안녕하십니까, 최낙언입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오늘은 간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간장이 뭔지, 최근에 갑자기 산분해 간장에 대해서 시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삼분, 산분에 대한 오해, 그리고 사실은 단백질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어떤 간장이 좋은 간장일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간장이란 무엇일까요? 사실 보면 뻔히 알잖아요, 우리가. 근데 막상 물어보면 답하기 힘들죠, 간장이 뭔지. 그래서 제가 나무위키 보니까 좀 잘 됐더라고요. 그냥 아미노산을 포함된 소금물. 너무 황당무계해 보이지만 사실 이게 맞는 이야기거든요. 예전에는 사실 주로 콩을 썼는데, 옛날에도 사실 사람들이 꼭 콩만 쓴 건 아니거든요. 되는 사람들은 딱 생선도 넣고 고기도 넣고 해서 어장우장 했고요. 자세히 과학적으로 들여다보면 그냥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분해시킨, 옛날에는 특히 그렇게 많이 분해시키면 썩어버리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정도 소금물에다 놔야지 보존이 되고, 그래서 사실은 짠맛과 감칠맛을 같이 즐길 수 있는, 향까지 즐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코덱스, 국제적인 식품 규격인 코덱스에도 그냥 콩 단백질을 발효 또는 비발효로 가수분해, 핵심이죠. 가수분해한 액체 조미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콩을 이용해서 콩나물 많이 먹었고요. 사실 콩나물 많이 먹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을 겁니다. 숙주로 많이 썼고요. 두유도 많이 만들어 먹고 있고, 두부도 만들어 먹고 있고. 그래서 이걸 갖다가 만약에 그냥 메주를 안 만들고 쓰면 청국장이 되는 거고, 메주를 써가지고 메주를 띄운 다음에 분리해서 된장, 간장, 고추장 이렇게 만들어 먹었죠. 결국 아까 아미노산 분해액 소금물이라고 하는 게 단백질이 있는데요. 단백질 자체는 너무 등치가 커가지고 맛으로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이라고 하는 것은 아미노산이 쭉 연결되어 있는, 보통 사백 개 이상 연결되어 있는 폴리머고요. 이걸 갖다가 분해를 하다 보면 여기 잘릴 수 있고 여기 잘릴 수 있고 또 잘리고 잘리고, 그래서 요걸 갖다가 낱개로 따로따로 있는 것을 자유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이상, 이름이 어려워요. 유리 아미노산 이렇게 된 걸 맛으로 느낄 수가 있고요. 완벽하게 분리되지 않고 두 개나 세 개로 붙어 있는 것 갖다가 디펩타이드, 트리펩타이드 하는데 펩타이드까지도 맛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간장하고 하면은 이렇게 백 퍼센트 완전히 분해되어 있는 건 경우는 없고요. 산분해 간장이 분해율이 높은데 걔가 한 구십 퍼센트. 보통 옛날에 우리가 했던 전통 간장 같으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완벽하게 분해되고 나머지는 펩타이드 형태가 있었던 거고요. 요즘 양조간장 그 정도가 잘하면 칠십 퍼센트 정도 전후로 왔다 갔다 간장이죠. 그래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이유는 단백질 자체는 너무 커가지고, 실제로 우리가 미각세포가 있으면 미각세포 끝에 섬모가 있고 섬모에 수용체가 있는데 수용체 자체가 단백질입니다. 그러니까 생명현상은 다 단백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단백질을 분해한 것도 단백질이고 단백질을 느낀 것도 단백질이고, 근데 수용체가 있으면 여러 개 맛을 감지할 수 있는 부위가 있는데 크기가 작습니다. 작아서 여기 결합되어 있는 하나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정도만 해도 맛이 약해지고요. 그거 정도가 딱 닿았을 때 맛으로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단백질은 단백질의 극히 일부만 감각하기 때문에 맛을 못 느낀다. 그래서 분해해서 맛으로 느낀다. 그래서 혀에 있는 맛 수용체는 다섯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미가 기본 맛이 아니라 혀로 느낄 수 있는 맛의 모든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분해되어 있는 것만 충분하다 그러면 굳이 분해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식물에는 단백질이 별로 없고 동물에 단백질이 많은데, 동물 보면은 대부분이 다 사실 그 모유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도 유리 아미노산이 많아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게 동물에 있는 단백질이 아닌 거죠. 동물 같은 경우는 워낙 단백질이 중심이기 때문에 아미노산 있으면 닥치는 대로 단백질 만들어서 이미 쓰고 있지, 일 퍼센트 안 되게 일, 이 퍼센트 정도만 분해된 상태를 갖고 있는 거죠. 식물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 위주라서 단백질은 많지 않은데요. 그나마 역할이 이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는 많이 분해되어 있죠. 근데 식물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단백질이 작은데 유일하게 콩만 단백질이 아주 많죠. 근데 대부분이 다 결합된 상태, 이렇게 맛으로 못 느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맛으로 느끼는 거, 요즘은 치즈가 뭐 치트키처럼 옛날에 쓰고 있는데 우리가 그것도 분해가 돼 있는 단백질 분해율 치즈 같은 경우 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그래도 분해되어 있는 단백질 아미노산이 일 퍼센트만 돼도 감칠맛이 폭발적으로 좀 많기 때문에 우리가 치즈를 그렇게 맛있게 먹고 있는 거고요. 햄 같은 경우도 고기가 숙성이 되면서 분해됐기 때문에 맛을 느끼고 있는 거고, 그래서 분해율이 높은 건 산분해간장, 양조간장 같은 거 낮고, 젓갈, 옛날에 제간장 같은 경우는 한 삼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까지 됐다 그러더라고요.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천차만별인데 오래 놔둔 것은 분해가 높고, 그냥 막 갓 담아가지고 뭐 제대로 분해 안 된 것 같으면 불과 뭐 십몇 프로 정도 밖에 분해가 안 됐던 거죠. 그럼 감칠맛이 도대체가 왜? 그럼 고작 너무 황당하잖아요. 옛날에 그렇게 맛의 정수로 알고 있고 정말 대단하게 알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아미노산이 들어있는 소금물, 이렇게 말할 정도로, 야 그러면 도대체 왜 그렇게 정성껏? 근데 실제로 보면 세상에 소금보다 맛있는 거 없거든요. 맛있는 건 뭐냐 그러면 사실은 식물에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필요하거나 단 것은, 우리가 음식을 먹는 목적이 칼로리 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 것이 많이 필요해서 단 것을 맛있다고 느끼는 거고, 식물에 없는 게 소금 그리고 단백질이죠. 단백질이 없으니까 나머지는 있어. 나머지는 있는데 이게 감칠맛만 없어. 그러면 맛이라고 하는 게 채워지지 곱하기라서 예를 들어 세 번이 나가는 거죠. 세 나가. 근데 여기다 감칠맛을 채워주면 맛이 채워지니까 나머지가 다 빛을 발휘하는 거죠. 그래서 감칠맛을 채워주면, 그러니까 간이 약하면 소금을 넣으면 그렇게 맛있어지고, 소금이 들어있는데 감칠맛이 모자라면 넣어주면 그렇게 맛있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옛날에는 고기, 지금도 사실 가장 비싼 식재료 하면 고기고요. 고기에 있는 맛이 감칠맛이고, 감칠맛은 귀했기 때문에 이게 콩을 이용하든 무엇을 이용해서 분해해서 맛을 느끼게 해주면 그렇게 맛있었던 거죠.
그래서 사실은 식, 뭐가 맛있냐 그러면 식물에, 왜냐하면 우리가 동물이 그 식물에 의존하고 있는데 식물에 없으면 우리가 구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거에 대한 갈증이 점점 높아지니까 점점 맛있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미네랄 중에서 우리가 소금을 그렇게 맛있게 느끼는 이유가, 식물을 먹으면 식물 세포 안에 있는 건 다 우리 몸 세포 안에 있는 세포 그대로 채워져요. 근데 안 채워지는 게 뭐냐? 혈액에 있는 미네랄이죠. 식물에는 피가 없어요. 근데 우리 몸의 피에는 엔에이씨엘, 소금이 꼭 필요한데 식물은 자기한테 필요가 없기 때문에 흡수를 안 하니까 엔에이씨엘이 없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미치도록 소금을 먹고 싶어 했던 거죠. 지금은 그래도 워낙 소금을 많이 먹으니까 지금도 맛으로 느끼지만 귀한지를 모르는데, 예전에 식물 보면 다 세포 안에는 칼륨이 많거든요. 칼륨이 우유, 계란, 동물에는 그나마 좀 있는데 식물로는 갑자기 열 배, 백 배, 아예 콩에는 없어요, 거의. 그러니까 콩에다가 분해를 했어. 미네랄 중에 나트륨이 하나도 없어. 그러면 이 간장으로 만들어 먹으면 다 있는 거잖아요, 진짜로. 감칠맛도 있지, 소금도 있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칼륨 과잉으로 나트륨 부족에 언밸런스 해가지고, 지금은 사실은 칼륨을 다 안 먹고 있고 나트륨만 많이 추가로 먹고 있기 때문에 애가 많아서 문제지만, 옛날에는 칼륨 과잉으로, 그러니까 감자 같은 경우에 예전 같은 경우 특히 소금에 찍어 먹으면 그렇게 맛있는 거죠. 그냥 식물이 없으니까. 그래서 혹시 사실 생각해 보면은 왜 식물에는 단백질이 적을까? 그리고 콩에만 왜 그렇게 많을까? 이것은 제가 따로 책에 써놨습니다. 이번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하고 있지 않고요. 우리가 느끼는 것은 결국 콩, 콩 자체를 분해해서 산분해 간장의 특징이 분해율이 무려 구십이 퍼센트가 된다. 그러니까 아주 덜쩍지근한 감칠맛이 엄청나게 풍부하고요. 펩타이드 비율이 낮은 게 뭐가 있냐 그러면, 펩타이드가 중간에 있으면 깊은 맛을 주기도 하는데 펩타이드 물질이 쓴맛을 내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에 비해서 쓴맛은 작고 감칠맛은 엄청나게 높으니까 그렇게 인기가 있는 거죠. 거기에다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리면 향까지도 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간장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야, 고작 단백질을 분해한 액이다. 근데 콩에 있는, 콩 하나에 있는 단백질을 다 끊으려면, 자, 일 초에 열 개씩, 일 초에 하나씩 너무 많이 걸리니까 영 점 일 초에 하나씩 끊는다, 사이를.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얼마나 시간이?
한 일주일?
일주일.
네. 단백질 하나요?
콩에 있는, 콩에 있는 단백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콩에 있는 거.
콩 안에 확대하면 여기 세포가 있고, 세포 안에 보면 세포마다 단백질 덩어리가 있고, 단백질 안에 보면 이렇게 단백질이 좀 실처럼 망쳐 있지.
일주일은 더 걸릴 것 같아요.
일 초에 만 년.
만년?
야, 역시 공부를 많이 했어.
어, 만년?
이천억 년.
이천억?
<laughs> 이천억 년.
일, 일단 큰 거 때리면 돼.
<laughs> 내가 사실은 이제 맛을 설명할 때 꼭 이걸 설명한 게 뭐냐 그러면, 자, 각설탕은 설탕이라고 하는 크기는 일 나노미터다.
<laughs>
일 나노미터고 각설탕은 일 센티미터다 그랬을 때 일 나노미터의 느낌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비유를 드는 게, 자, 설탕을 일 밀리미터로 확대를 하면 각설탕이 십 킬로그램가 된다. 요건 그대로 해보면 알죠. 그 사람들이 각설탕 하나에 설탕 분자가 몇 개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진짜 과학이 다 끝나는 거지 뭐. 근데 설탕 입자는 일 나노가 좀 안 돼요. 그럼 대충 하면은 십 킬로그램가 돼요. 그러면 십 킬로그램 에베레스트 산만 먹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자, 일 나노미터를 일 밀리미터로 확대했더니 일 센티미터는 십 킬로그램가 됩니다. 세 개가 됐죠? 그러면 내가 모래를 일 밀리미터짜리 모래를 쭉 뿌리고 가. 일 밀리미터씩 하나씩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냥 걸어가는 속도로 쭉 하면은 십 킬로미터 가는데 두 시간 반 걸린 거잖아요. 사 킬로미터 속도로 가면. 그러면 하루에 왔다 갔다 해봐야 여기 일 밀리미터짜리 해가지고 구 점 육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를 못 깔아. 일 년을 뿌려야 삼 미터 깔아, 자기가. 그 다음에 이천 년이 넘게 걸려야지 한 층을 깔아. 십 킬로그램짜리. 그래서 요걸 갖다 근데 위로, 위로까지 쌓으려 그러면 이백팔십오억 년이더라고. 그렇게까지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콩 하나에 있는 단백질을 갖다가 사실은 그 결합을 하나하나 풀려면 한 이천억 년 <laughs> 걸려야지. 이렇게 어마어마한, 도저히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분자 단위의 기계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분자 기계가 뭐냐 그러면 효소인 거죠, 효소. 효소 같은 경우도 단백질이다 보니까 세포 안에 바글바글 들어있고 세균도 바글바글 들어있는데 그 많은 걸 이용해서 끊어야지 겨우 끊어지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분자를 끊을 때 우리가 물리적으로 기계적으로 끊을 수가 없다. 그냥 효소 같은 거, 눈에 안 보이는 나노 기계로 끊어야 된다. 그래서 효소 같은 경우 생각했을 때 우리는 가위 생각하는데 가위 생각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포도당이다 설탕이다 그러면 이만큼 한 거고, 효소는 단백질이니까 상상을 불허하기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가 이렇게 종류가 많죠. 우리가 펩신 뭐 이렇게 트립신을 알고 있는데 이렇게 많아요, 종류가. 근데 그 넣자마자 끊어가 되느냐? 이게 우리가 착각하고 있던 게 뭐냐 그러면, 내가 과학, 우리나라 과학자 중에 생물학 하는 사람 중에서 과연 그 답을 하면 비슷하게 맞출 사람이 있을까 생각하는 게, 자, 내가 가장 흔한 뭐 예를 들어서 뭐 헤모글로빈이다. 헤모글로빈을 아미노산을 줄 테니까 만들어. 그 다음에 분해를 해. 전분 하나를 분해해 만들어. 지방산을 삼 대 영양소니까 만들어 분해해. 요걸 갖다가 다 마친 상태에서 전환이 돼서 다시 분해해서 와. 그렇게 했을 때 백만이라는 자원을 주라 그러면 어떻게 분배할 거냐 그러면 정답 비슷한 근처에 갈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냥 교과서에 뭐 디엔에이 있고 알엔에이 있어가지고 합성이 된다고 하는데 도대체가 얼마만큼 많은 시간과 노력이, 그러니까 초당 백만 개를 합성하는 것하고 하나를 분석하는 것하고 차이가 다르잖아요. 근데 우리는 정량적인 생각은 없고 그냥 당연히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내가 과연 단백질 합성하는 데는 자원을 얼마나 투자하고 분해를 얼마나 투자를 하고 전분 하나를 하는데 투자라고 하려 그러면, 우리 같은 경우는 실제 산업이면 이게 우리가 자원이 유한한데 이게 할 때 엄청나게 고민해 볼 건데 다 알고만 있지. 야, 분해되지 뭐. 그러니까 완전히 틀리게 알고 있는. 보통 효소하고 단백질 합성하는 요 리보솜하고는 차원이 다른 게, 단백질이 수십 개 모여서 이게 초당 백만 번 작동하면 이게 초당 몇 번 작동 못 해요. 그러니까 단백질 합성이 그냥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니까 뭐 디엔에이, 알엔에이 합성합니다 배워버렸으니까 그런 거지, 완전히 차원이 다른 합성인 거고, 분해마저도 당연한 거잖아요. 아니, 전분을 분해하려면 똑같은 포도당을 중간에 아무렇게나 끊어도 끊어지는 건데 그거 끊는 거다고, 아미노산 같은 경우는 다 스무 가지 형태가 달라가지고 제각기 꼬여있고 비틀어 있고 그걸 갖다 끊으려 그러면 상상을 불허하기 어려운 건데, 아, 당연히 합성되고 당연히 분해되겠지. 그러니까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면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단백질은 굉장히 어렵고요. 물성의 기술을 써놓은 게 단백질이 풀린다고 하는 게 얼마나 놀랍고, 우리가 반죽을 하고 뭐 하고 하는 게 정말 단백질은 다루기 힘들다. 그래서 단백질을 갖다가 우리가 분석 실험 하려면 킬달 방법 같은 거 분석할 때 보면 넣자마자 나오는 게 아니죠. 전처리 해가지고 분해하는 데만 시간 많이 걸리잖아요. 그렇게 힘든. 아니, 분석할 때 먹을 것도 아닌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정확히 끊어버리면 되잖아요. 근데 끊으면 갑자기 뭐 딱 처리만 나오면 딱 분해가 될 것 같은데 안 되고, 강산, 강알칼리로 처리해도 잘 안 되고, 효소로는 완벽하게 분해도 안 되고, 효소도 한두 개가 아니라 이렇게 많이 때려 집어넣어도 잘 안 되는. 근데 간장이 쉽다고 생각하는 그런 거죠. 그러면 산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해서 분해가 되냐? 그러면 단백질이든 유기물이든 등전점에서 가장 안정해요. 딱 달라서 붙어서 안정하지 뭐. 그러면 이게 산으로 가거나 알칼리로 가면 얘가 슬슬슬 반발력에 의해서 한쪽에 차지가 많이 뜨기 시작하니 반발력에서 쭉 풀려나가는 거죠. 쭉 풀려나가면 완전히 풀리면 사실은 알칼리 쪽도 잘, 잘 풀려요, 보통 보면. 근데 산에서도 풀리는 거지 뭐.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풀려서 끊어져서 흩어지는 게 아니라 온전한 품질이 유지되길 바라니까 좀 더 불리한 산 쪽으로 분해를 하는 거죠. 그래도 분해가 안 되는. 그러니까 사람들 하면 염산하면 무서워하는데 이게 강산이라고 하는 게 성질이 강한 게 아니라 피에이치가 낮아도 계속 분해가 되는 강산인 거지 다른 게 없거든요. 약산 같은 경우는 일정한 피에이치가 되면 더 이상 분해가 안 되고 수소이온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탄산 같은 경우는 피에이치가 어느 수준 이상 안 떨어지고 이렇게 안 떨어지는데, 염산은 농도에 따라서 낮은 피에이치를, 마이너스 피에이치를 유지할 수 있다는 차이만 있는 거지, 염산이 제일 깨끗한 산이고요. 제일 안전한 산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같은 피에이치라면. 그러니까 고농도가 안전한 게 아니라 같은 피에이치라면.
근데 간장에 가수분해하면 사실 단백질을 여기에 펩타이드 결합을 끊는 건데, 이렇게 단백질 같은 경우 펩타이드가 쭉 결합되어 있는 중간에 끊어지는 건데 가수분해는 너무 흔해요. 그러니까 우리 설탕 같은 경우가 이렇게 보관하고 있으면 설탕 같은 경우를 우리가 매실 담아 놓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한 육 개월 지나고 나면 설탕이 다 포도당, 과당으로 분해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간장에 있는 단백질도 썩지만 않으면, 썩지 않으려면 소금물에 넣어 놓으면 안 썩고 오래 놔두면 저절로 풀어지는 거지 뭐. 근데 그렇게 하려면 몇 년이 걸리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더 빨리 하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효소를 동원하거나 온도를 가해주거나 산을 집어넣어서 좀 더 빨리 완전히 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단백질, 우리가 하고 있는 간장이라고 하는 것은 생화학 중에서 가장 흔한, 그러니까 아미노산이든 뭐 에스테르든 지방도 사실은 글리세롤이란 당에다가 지방산이 에스테르 결합되어 있어서 수시로 이 부분이 끊어졌다 떨어졌다. 그러니까 생명현상이라고 하는 건 가수분해, 탈수 중합, 이게 거의 뭐 기본형이죠. 그래서 근데 그 기본, 간장이라고 봤더니 특별한 거 없이 그냥 펩타이드를 끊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 반응이다. 그래서 사실은 간장을 갖다가 진짜 뭐 온갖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지만 냉정하게 과학적으로 보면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분해한 액체 조미료다. 단백질을 분해한 것은 효소로 해주면, 옛날에는 사실 효소를 못 만들었으니까 미생물을 이용해서 미생물이 분비하는 효소를 이용해서 끊었던 거고, 끊고 나서 어느 정도 끊어지고 나면 이걸 갖다가 이제 장독에 넣고 소금물에다가 넣고 삭힌 거지 뭐. 분해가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됐으니까 나머지 더 분해될수록 맛있으니까 오래오래 분해시키면 놔두면 더 분해돼 가지고 점점 맛이 진해지는. 그래서 산이랑 넣고 알칼리 넣고. 간장이라고 하는 게 꼭 콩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단백질은 간장이 될 수 있고요. 누가 그 문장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 모든 먹을 수 있는 것은 술이 될 수 있다. 좋잖아. 사실 정확히 보면은 단백질도 잘하면 술이 될 수 있을 거야. 근데 냄새라든가 모든 게 너무 안 좋고. 근데 사실 확실한 건 모든 탄수화물은 술이 될 수 있죠. 사실은 모든 단백질은 간장이 될 수 있으니까. 근데 굳이 콩으로 담갔느냐? 가장 저렴하니까. 콩이 식물로 돼 있지, 식물의 단백질 양이 많지. 그러니까 일반적인 콩, 콩의 분해를 갖다가 술을 담갔다, 뭐 이게 무슨 초사를 만들었다고 같은 레벨, 같은 발화로 생각하는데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게임이. 뭐 단백질을 펩타이드 결합을 끊는 거고, 술이라고 하는 것은 전분에 당을 끊은 다음에 전분을 구조를 이렇게 포도당의 구조로 이제 바꾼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거고. 그러니까 너무 콩에 얽매일 것도 없이 옛날에 콩이 가장 저렴하고 효과적이었으니 간장을 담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